자, 이제 2025년 여름방학 예비고1 방학 특강의 마지막 단원입니다. 여러 가지 방정식 진도 나가볼게요. 먼저 첫 번째 내용, 고차 방정식의 인수정리를 이용한 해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시오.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예제 하나를 풀어봅시다. 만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어떤 3차 방정식을 만드는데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0이다 라는 애를 하나 만들어봤어요. 그럼 이 녀석을 풀기 위해서는 어떤 근의 공식 같은 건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1단계가 뭐냐? 솔루션. 이 좌변에 있는 3차식을 우리가 고차식 인수분해하듯이 fx로 두자. 이게 1단계. Fx로 둔 다음에 2단계 f알파가 0이 되는 알파 찾자. 이게 2단계. 그럼 알파는 어떻게 찾냐? 배웠죠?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 부호 떼고 얘의 약수분의 얘의 약수 갖고 생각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가 2의 약수 뭐하고 뭐가 있고요? 1하고 2가 있죠? 그러니까 걔네를 갖고 분모 분자를 섞어버리면은 자, 1분의 1, 1분의 뭐 이거 부호를 따로 할까요? 1분의 1, 1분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분의 2, 1분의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2분의 1, 2분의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럼 얘네들 중에 쉬운 거, 얘네들이 전부 알파가 될 수 있는 후보군들이었는데 한번 제일 쉬운 F1부터 집어넣어봤어. 1 집어넣어보니까 2 빼기 1 더하기 1 빼기 2가 되면서 0이 돼서 아이고 벌써 알파를 찾았네요. 찾은 알파를 가지고 3단계 뭐해라? 조립제법하자. 자, 자리를 좀 확보할게요. 줄여서. 자, 그럼 이제 3단계로 어디 갔지? 네, 3단계로 다시요. 조립제법 할 건데 계수들 뜯어다가 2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얘를 1로 조립제법 하면 되죠? 2 내려오고 곱해서 2 더해서 얼마? 1 곱해서 1 더해서 2 곱해서 2 더해서 0 만들어지니까 그 fx라고 했던 녀석 인수분해가 다 같이 불러보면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1 곱하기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는 0이라는 새롭게 방정식이 이렇게 인수분해된 형태로 바뀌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x값을 구하면 되는데 방정식이라는 것이 두 녀석 인수분해된 녀석이 각각 0이 되는 그런 x값을 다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앞쪽 괄호가 0이거나 뒤쪽 괄호가 0인 x값을 찾으면 그게 최종적인 3차 방정식의 해가 되겠다. 그래서 x는 1이 하나 나오고요. 또는 뒤쪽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 의해서 2a분의 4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얼마고? 1 마이너스 4ac니까 얼마죠? 16인가요? 그러면 둘 다 허근이 나오는데 하나는 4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5i가 나오고 또 하나는 뭐죠? 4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15i가 돼서 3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도 몇 개가 생겨야 된다? 이렇게 n차 방정식은 항상 근이 n개 생기는 건데 어느 범위에서의 얘기라고 그랬어요? 복소수 범위에서 근이 n개 존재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알겠죠? 예, 이렇게 해서 한 문제 예를 들어서 설명했으니까 요거 한번 필기해 둘까요? 고차 방정식의 인수 정리를 이용한 해법을 설명했습니다. 먼저 스텝 1에서 fx로 두고 스텝 2에서 f알파가 0된 알파를 찾았고 집어넣어서 0된 애 찾았으면 스텝 3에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완성했죠. 자, 스텝 1 fx로 두고 스텝 2 f알파가 0된 알파 찾고 스텝 3 조립제법하고 마지막으로 스텝 4 인수분해 완성. 자, 완성된 인수분해식에서 각각이 0되는 x값을 찾아주면 되겠다.
필기 잘 해보세요. 이제 여러 가지 방정식의 두 번째 해법에 대해서 배우는데 이건 4차 방정식의 어떤 특별한 케이스예요. 상반 방정식이라는 거거든요. 어떤 구조로 생긴 걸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냐면 이런 구조예요. Ax의 4제곱 더하기 bx의 세제곱 더하기 cx제곱 다시 bx 더하기 a는 0꼴이에요. 가만히 봤더니 우리가 x제곱의 계수인 c를 기준으로 반을 접으면 그 계수들이 좌우 대칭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저 계수들이 x제곱의 계수를 기준으로 반으로 접었을 때 일치하는 저런 방정식을 우리 뭐라고 얘기한다? 상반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럼 이 녀석도 특별한 해법을 가지고 있는데 해법이 뭐냐? 자, 스텝 1. 양변을 x제곱으로 먼저 나눠줍니다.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더하기 x분의 b 더하기 x제곱분의 a는 0이 만들어져요. 이러면 계수가 같은 녀석들끼리 묶었을 때 a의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이 묶이고요. b의 x 더하기 x분의 1이 묶이고 c가 따로 남아요. 여기까지가 1단계가 끝난 거야. 2단계는요. 요 녀석을 변형하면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로 바꿀 수 있죠. 자, 거기까지도 우리가 1단계 연장선이라고 본다면 a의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더하기 b의 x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c 마이너스 2a는 0꼴로 만들 수 있고요. 드디어 이제 완벽한 스텝 2로 넘어갔을 때 반복되고 있는 이 괄호 x 더하기 x분의 1을 t로 치환하는 겁니다. 얘를 t로 치환하게 되면 드디어 어떤 방정식이 되냐? at의 제곱 더하기 bt 더하기 c 마이너스 2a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되죠. 자, 이 2차 방정식에서 자리 확보를 위해서 크기를 줄입니다. 자, 여기까지 2차 방정식이 완성됐으면 이 2차 방정식에서 해를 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직접 해를 구하면 t equal t1과 t2 두 개의 값이 나오겠죠. 무조건 2차 방정식 해가 두 개니까. 그럼 이제 스텝 3로 넘어가서 스텝 3는 t 값이 치환하기 전에 뭐였어요? X 더하기 x분의 1이고 우리가 원하는 방정식은 x 값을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얘를 그대로 되돌려주는 거죠. 얘가 t1일 때와 x 더하기 x분의 1이 t2일 때. 그러면 다시 방정식이 두 개 생겨요. 첫 번째 방정식 정리하면 양변 x를 곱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t1x 더하기 1은 0이라는 방정식이 생기고요. 두 번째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t2x 더하기 1은 0이라는 방정식이 생기죠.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양변에 분모인 x를 곱하고 좌변으로 넘겨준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 x가 몇 개 나오고요? 두 개 나올 거고요. 여기서도 허근 포함해서 x가 몇 개 나와요? 두 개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얻어진 전체 4개의 x값 혹은 뭐 그중에 중근이 있다라고 하면 전체 4개 이하의 서로 다른 근이 얻어지겠죠. 여기서 서로 다른이라고 했기 때문에 4개 이하라고 한 거지 그냥 근의 개수는 무조건 중근도 근 2개로 보는 거니까 4개인 거죠. 이해됩니까? 여기서 서로 다른이라는 말을 썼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냥 전체 4개의 근을 갖는 거예요. 이때 4개의 근을 갖는다라고 했을 때 실근, 허근, 중근 어떤 상황이든지 다 상관없이 근을 4개가 되게 만들 수 있어도 이해됩니까? 네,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으면은 중근이 하나 포함되면 근이 3개일 수밖에 없죠. 서로 다른 거 2개에다가 중근 하나. 만약에 중근이 2개였으면 서로 다른 근은 2개밖에 없겠죠. 이해됩니까? 네. 사중근일 수도 있나요? 네, 그럴 수도 있겠죠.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런 애를 만들어 놓으시고 직접 예를 들어서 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예제, 우리 거기 715번이 아주 좋은 예제가 나왔네요. 그걸 가지고 풀어볼게요. x 4제곱 더하기 5x의 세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1은 0을 풀어봐라 라고 했어요. 자, 715번 문제고요. 자, 어떻게 하면 돼요? x제곱을 기점으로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있는 계수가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죠. 그러면 1단계가 뭐라고요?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눠라. 그러면 식이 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4 더하기 x분의 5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0이 되고요. 이제 x제곱과 x제곱분의 1 두 개를 짝꿍으로 묶어주고요. 계수가 같은 5x하고 x분의 5를 짝꿍으로 묶어줍니다. 자, 그래서 x제곱 더하기 x분의 1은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로 곱셈 공식의 활용을 이용해서 바꿀 수 있었고요. 5x하고 x분의 5는 5를 묶어내면 x 더하기 x분의 1로 묶을 수 있었고 마이너스 4는 0이 되죠. 이제 반복되고 있는 x 더하기 x분의 1을 치환하는 게 다음 단계였죠. 치환하면 t제곱 더하기 5t 마이너스 6은 0이 나오죠. 이제 인수분해가 가능해서 얘는 t값이 뭐 또는 뭐 나와요? 마이너스 6 또는 1이 나오죠. 자, 이렇게 얻어진 t는 치환하기 전에 x 더하기 x분의 1이었으니까 원래대로 되돌려주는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그게 마이너스 6일 때와 x 더하기 x분의 1이 1일 때 두 가지가 있어서, 자, 첫 번째 식에서 양변에 x를 곱하고 좌변으로 넘겨주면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1은 0이 나오고요. 두 번째 식에서는요, 뭐가 만들어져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0이 만들어지죠. 자, 그럼 첫 번째 방정식 우리가 직접 풀면 근의 공식에 의해서 짝수근의 공식 a가 1이니까 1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9 마이너스 ac 1 해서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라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나왔고요. 두 번째 식은요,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라는 두 개의 허근이 나와서 전체 4개의 근이 맞는 거죠. 실근과 허근 포함해서 전체 4개의 근이 만들어졌다. 선생님이 n차 방정식의 근은 복소수 범위에서 항상 몇 개라고 그랬어요? n개. 여기서 4차 방정식이니까 4개의 근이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이제 풀 수 있게 됐구나. 이런 특별한 4차 방정식 우리 뭐라고 한다? 4차의 상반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